인사이트, 최혜리 기자. 그룹 워너원 멤버 박지훈이 팬이 전 남자친구의 현 여자친구를 뺏은 사연이 온라인을 뜨겁게 달구고 있다. 지난 27일 라디오 프로그램 파워 투시 탈출 걸투쇼에서는 워너원 박지훈의 팬이 보낸 사연이 소개됐다.
SBS FM
사연의 주인공 A씨는 프로듀스 101 시즌 2에서 박지훈의 순위 경쟁을 하던 당시에 일어났던 사건을 전했다.
A Night
우연히 프로듀스 101에 출연한 박지훈을 보게 된 씨는 첫눈에 반해 그 후 박지훈의 열혈 팬으로 활동하기 시작했다.
A
해당 프로그램에서 진행되는 참가자들이 인기투표에서는 데뷔를 하기 위해 참가자들에게 많은 투표수가 필요하다.
A
씨는 자신이 응원하는 박지훈의 투표수를 늘리기 위해 주변 지인들 모두에게 부탁해 인증번호를 받아 투표했다. 더 이상 부탁할 지인들이 없자 씨는 마지막으로 남은 첫 남자친구 씨에게까지 연락을 하게 됐다.
A B
용기를 내서 씨에게 오랜만에 연락을 하게 된 C의 문자에 C는 여자친구가 있다는 답변을 보내왔다.
B A B A
C는 박지훈에게 한 표라도 더 줄 수 있다는 생각에 C에게 구구절절 연락한 이유를 설명하고 인증 번호를 받아내 투표에 성공했다.
B
그로부터 며칠이 지난 후에 C는 갑자기 C로부터 전화를 받게 됐다.
A B
그 내용인즉슨 C의 현재 여자친구가 C와 연락했다는 것을 알았다는 것이다.
B A
어떻게 사과를 해야 할지 긴장하고 있던 C는 현재 여자친구 C로부터 마침내 전화를 받게 됐다.
A C
하지만 전화를 받자마자 들려오는 C의 말은 전혀 예상치도 못했던 말이었다.
C C A
C는 다짜고짜 C에게 너 그 인증번호로 누구 뽑았어? 라고 물었고 C는 당황했지만 너는?
A
이라고 되물었다. 이에 대해 C는 나는 윙깅이 박지훈 애칭 라고 답했다.
C
대답을 듣는 순간 C는 전우를 만난 느낌에 반가움을 숨기지 못했다고 전했다.
A
사실 C도 C처럼 박지훈의 열혈한 팬이었다.
C A C A
C 또한 C처럼 주변 지인들에게 부탁을 해 투표를 했다. 당연히 남자친구인 C에게도 부탁을 했지만 이미 인증이 되어 있었다는 사실에 분노했던 것이다.
B
C 씨는 C에게 누구한테 번호를 줬냐며 성질을 냈고 C는 사실대로 C에게 털어놨다.
B B C
통화 이후 급속도로 친해지게 된 C와 C는 남자친구 몰래 박지훈과 관련된 사진과 정보들을 공유하며 밀회를 즐겼다.
A C
하지만 얼마 지나지 않아 두 사람이 몰래 연락하고 있다는 것을 알게 된 C는 C에게 헤어짐을 고했다.
B C
그럼에도 개의치 않고 C와 C는 만남을 이어갔고 두 사람은 함께 워너원 콘서트를 보러 가기도 했다.
A C
두 사람은 앞으로 모든 콘서트를 함께하자 라고 맹세하는 등 절친 사이로 발전했다. 전 남자친구에게 연락했다가 전 남자친구의 현 여자친구와 절친한 사이가 됐다는 사연은 각종 온라인 커뮤니티를 통해 전해지면서 많은 누리꾼들의 폭소를 자아냈다.